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삼 단계 씨엘티 훈련을 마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교육과 훈련에 모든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전도사님들, 성도님들께도 물심양면으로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갈릴리 교회의 새 가족으로서 교회에 적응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코로나로 인하여 마음의 힘듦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교회의 교육과 훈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기회가 올 때마다 일 단계, 이 단계 교육을 받았고 이번에 삼 단계 씨엘티 교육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교육에 임했는데요. 감사하게도 시간 시간 은혜로 감당하게 해 주셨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에서 이런 교육은 처음이었고 새로웠습니다. 기대와 설렘이 있었고 기쁨과 감사가 충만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이 있는데요. 정말 놀랍게도 체계적으로 영적 리더로서의 덕목인 겸손과 순종과 인내를 갖출 수 있도록 영적인 원리들을 배우며 한가닥 소망이 생겼습니다. 매우 기뻤어요. 광야의 길이 생기고 생수가 터져나올 것 같은 기대감도 생겼습니다. 이 영적 훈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기틀이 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 영적 원리들을 깨달음으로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훈련 속에 말씀 노트 작성해야 하는 숙제가 있는데요. 참 힘들었지만 그 숙제를 하는 과정 속에서 말씀을 깨닫는 은혜가 넘쳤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명령과 약속으로 이중적 구조로 되어 있다는 말씀에 다시 한번 마음에 큰 울림이 왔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삶으로 약속이 성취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바쁜 일상이었지만 일월부터 성경 통독도 함께 하였는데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읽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고 하나님 편이 되어서 성경 통독하는 시간이 매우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일월 중순경 제가 잘 아는 분을 만나게 되었는데 대화 도중에 결혼한 자녀와 다툼이 있었다며 모든 얘기를 해주며 속상해 하셨어요. 다 듣고 나서 나도 모르게 그렇죠. 거기다 또 업신여기고요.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맞아요 하며 큰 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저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내 머리가 띵하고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었어요. 들킨 기분이었습니다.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헤어지고 집에 와서도 그 업신여긴다라는 말이 머리에서 떠나지를 않았어요. 아마도 내 잠재의식 속에서 나의 상처받은 모습으로 남아있었나 봐요.
지난날을 생각해보니 그동안 나도 모르게 얼마나 많은 사람을 업신여겼을까. 나는 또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서 업신여김을 받았을까. 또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도 서로 얼마나 업신여기고 살아왔을까. 서로가 서로의 말을 업신여기며 업신여김을 받으며 살아온 날들이 주마등처럼 흘러갔고 그 말이 무섭게 느껴졌어요. 여러 날을 묵상과 함께 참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성경 통독하는 중에 업신여긴다라는 말이 유독 눈에 띄게 들어왔는데 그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그 중에서 사무엘하 십이 장 구 절 십 절 말씀에 제 시선이 고정되었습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구 절 말씀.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노라. 십 절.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저는 이 말씀을 그동안 다윗과 밧세바 사건을 단순히 사람이 사람에게 범한 살인죄, 감인, 간음죄로 치부했고 다윗이 얼마나 자기 인생에서 지우고 싶은 부분일까를 생각했었어요. 물론 다윗이 즉각 회개를 했지만요. 그런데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이 말씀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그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긴 것이고 여호와를 업신여긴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 십 계명 너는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소유 중 아무것도 탐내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명령에 불순종한 것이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긴 죄이고 여호와를 업신여긴 죄가 되는 것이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성경에서 말하는 죄와 인간의 윤리와 도덕에서 말하는 죄를 깨닫는 참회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말씀은 곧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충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인격이 있는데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대로 살고 싶은, 내가 주인 되어 살고 싶은 죄성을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생활신앙인이 되기를 결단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